자, 시작해보자고. 오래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요. 처음에는 표현도 많이 해주고 잘해줬는데 이 년이란 시간이 흐르다 보니 뭘 해달라고 할 때는 최소 열 번 정도 부탁하다시피 말해야만 해주고 정말 섭섭하게 저 아닌 다른 사람들한테는 친절하고 뭐 그러네요.
음.
만나는 횟수도 한 달에 뭐 한두 번 정도. 그러다 보니 이제는 아, 그냥 정리하는 게 좋은 걸까 이렇게 고민이 됩니다. 사실 제가 손을 놓으면 진짜로 끝이 날까봐 아슬아슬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관계를 끝난, 끝내는 게 정답일까요? 호스트님들이 제 상황이 된다면 어떤 결정을 하실지 알고 싶어요. 어...
자,
요즘 생각을 해야 되는 사연이에요. 요 정도는.
아니요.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
왜요? 뭐 확실한 답이 있어요?
연애 관계는 어느 한쪽이 놓아버리면 끝인 걸 아는 순간 그때부터 연애를 지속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 음,
연애라는 건 쌍방이 좋아하는 감정이 같다는 거에 언, 그, 그, 그거를 초점에 두고 서로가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연애를 이어가는 건데 내가 이, 이대로 놓으면 이 관계가 깨질 것 같다고 본인이 직감한 순간 이거는 옳지 않은 관계라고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쵸. 음, 음, 음.
그래서 헤어져.
아, 저도 이 생각, 이 사연을 듣고 나서 좀 생각을 해볼까 했는데 창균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은 게 지금 스트레스 받고 계시지 않나요? 이 뭔가 관계 때문에? 뭔가 이 못 만나고 나한테는 내가 그렇게 해달라고 해줘도 안 해주다가 다른 사람이 어, 자, 잠깐 저 물 좀 이러면 바로 그냥 해주고 이 상황에 있어서 본인도 계속 스트레스 받으시는데 정말 줄, 이 진짜 거의 끊어질 듯한 말 듯한 이 줄을 잡고 계신 거잖아요.
아,
그냥 먼저 잘라버리세요. 예, 그냥 자르시죠.
나쁘지 않아요.
그쪽이 아쉬워서 먼저 뭐 다시 잡던지 아니면 뭐 그쪽도 진짜 그 지금 예림, 예림, 예림이가 이름 맞겠지?
음.
예림이한테 하는 게 뭐, 뭐 진심이라면 뭐 연락이 안 오겠지만 어쨌든 먼저 그냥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걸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다면. 네.
음, 근데 만약에 내가 나- 나도 아쉬운 상태야.
음.
그러면 이제 상대방한테 진심으로 내가 이런 감정의 상태이고 어, 솔직히 내가 놓으면 이 관계는 유지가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라고 솔직하게 얘기해보고 그 후에 그 남자친구가 어떻게 대답이 오는 거를 듣고 상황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흠. 음.
아니야, 난 사실 그렇지 않아. 뭐 이렇게 되다가 시간이 지나는데 똑같아. 그럼 뭐 남자친구 뭐 해야지.
나는 방금 창균이의 말은 그 사람이 그 예림이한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해보고 그냥 이미 약간 아, 이미 약간 식은 것 같, 약간 다시 또 변해도 다시 돌아올 것 같은 사람이면 그냥 보내드리세요.
그분한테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로 결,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음. 아, 아슬아슬하게. 음.
만약에 진짜로 정이 떨어질 대로 뚝 떨어져 버렸으면 이런 사연도 아니고 이미 헤어진 상태일 거예요.
약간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, 한번 그 남자한테.
이거를 해결하고 싶은 의지가 있다면.
어허.
어.
이거 예림, 예림 씨의 선택에 달렸겠네요.
네.
넘어가죠.